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장현 씨가 부른 빗속의 여인 일 절을 먼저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여인입니다. 어른이 된 여자를 여인이라고 하죠. 눈동자, 눈알 가운데 색이 있는 부분입니다. 동양인들은 검죠. 서양인들은 좀 색깔이 다릅니다. 다정, 정이 많거나 사귀어서 든 정분이 두터운 것입니다. 다정. 우산, 우산은 우비의 하나죠. 비가 올 때 비를 맞지 않기 위해서 머리 위를 가리는 것입니다. 우산을 모르는 분은 없죠. 그런데 우산의 종류가 있습니다. 박쥐우산, 그리고 지우산, 비닐우산이 대체로 그렇죠. 박쥐우산은 일반적으로 쓰고 다니는 우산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산 속에 쇠살을 만들고 헝겊으로 지붕을 만든 우산. 우산을 펴면 박쥐가 날개를 편 것과 같은 그런 모양이죠. 박쥐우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우산은 종이지자가 쓰였습니다. 가늘게 쪼갠 대나무, 즉 대깨비로 만든 우산살에 기름 먹인 종이로 만든 우산을 지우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닐우산도 있죠. 대나무살 위에 비닐로 지붕을 만든 일회용 우산을 말합니다. 레인코트, 비가 올 때 비에 젖지 않도록 옷 위에 입는 덧옷을 말합니다. 그러면 가사 부분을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장현 씨는 이 부분을 지금은 어디 있나로 부르고 있습니다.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그리고 이 절은 일 절 C, D, E를 부르시면 됩니다. 다정하게 미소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이를 한 번 더 부르시면 됩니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오늘은 장현 씨의 빗속의 여인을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